안녕하세요, 여러분 돼지코입니다. 제가 이번 시간에는 도티와 잠들 그리고 태경님의 마크 캐릭터를 보여줄 건데요. 이거는 육돼지님이 만들어서 저에게 주신 거예요. 일단은 도티님인데, 도티님 이렇게 지금 화면이 약간 지금 거치대가 없어가지고 자, 잠시만요. 이렇게 도티님이 이렇게 만들었고, 그리고 잠들님, 그리고 태경님. 근데 태경님을 제일 잘 만든 것 같아요. 1, 2, 1, 2, 2, 3, 2. 물론 싫어하는 순위는 아닙니다. 순위로 따지자면 1위, 2위, 3위에요. 잠들님은 너무 개구쟁이고, 태경님은 잘생겼고, 도티님은 엄청 마크를 잘해서.
도티님이 1위지? 그지?
1, 2, 3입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도티랑 마크랑 이거 하는 거 보겠습니다. 도티님이랑 좋아하는 사람은 구독이랑 그리고 댓글 많이 올려주세요. 조회수도 올라가게요. 그러면 안녕.